안녕하세요. 업비트코인 이 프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보시면 영 점 영이오육팔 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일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시바이누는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하고 있어요. 하지만 시바이누가 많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고 저희는 알고 있죠. 삼월에 시바이누로 매입, 삼월에 시바이누를 매입하신 분들은 손실 구간이 크실 텐데 오를 듯 많이 안 오르는 시바이누 때문에 많이 지치고 힘드시죠? 우리의 시바이누가 왜 급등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현재 코인 시장이 거래대금을 완벽하게 회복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저 따끈한 기사 하나 먼저 볼게요. 코인 거래 규모가 일조 육천억 원이나 감소하였고 그중 업비트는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많은 하락분이 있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완벽하게 상승분을 만들어주지 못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죠. 그리고 칠월 십구일에 가상자산 보호법이 시행되면서 가상자산 거래소에 거래되고 있는 육백여 개의 가상자산 종목 중 상장 유지 폐지 여부 심사가 육 개월 동안 진행이 되면서 상폐를 결정한 부분이기에 시장에 불안감이 많이 돌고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 시장은 초대형 호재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대장주 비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에 승인이 되면서 이 비트코인이 일억 일천만 원까지 찍으면서 완벽한 코인 시장 폭등이 찾아왔었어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칠월 사일 이전에 승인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대장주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으로 시장은 다시 특수효과 버프를 누릴 겁니다. 게다가 칠월에는 채권 시장의 심리가 호전되면서 금리 인하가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예상치를 하향하며 금리 인하가 올해 두 번 될 거라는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죠. 그래서 현 시점은 시바이누 투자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바이누 일봉 차트를 한번 볼까요? 시바이누가 횡보 라인을 거치고 정배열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기평선이 칠 일, 십사 일, 육십 일, 이백사십 일 이렇게 선이 나란하게 정배열 형태를 띄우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거래량을 들어 올려줘서 슈팅 구간을 가져갈 수만 있다면 시바이누가 더 큰 상승분을 가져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까요? 현재 밈코인이 유동성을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고 원활하고 안정적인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죠. 밈코인들의 유동성이 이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틈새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뜻합니다. 유동성의 증가는 대규모 자본이 시바이누의 유입이 기대되는 바로 이는 밈코인 시장이 점점 더 성숙해지고 있다는 의미에서 잠재적으로 시바이누의 신규 투자자들을 이끌어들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이더리움 이티에프 효과와 함께 밈코인 시장 확대로 더 큰 동력을 가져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투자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삼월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시점에서 매수하시게 된다면 확실한 손실이 확정이 되시지만 부분 부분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평단가를 낮추시면 완벽한 수익권에 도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는 분들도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매수의 타이밍을 제시해 드릴게요. 부담 없이 단체 카톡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입장하신 후 숫자 사 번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 드립니다. 자, 마지막 뉴스를 전해드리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시바이누는 낙관적인 잠재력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가 상승 쐐기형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상승 돌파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올해 축척은 가격 상승에 대해서 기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알에스아이 과매도 상태는 과매도 압력을 의미하며 과도한 매도 압력을 의미하며 회복 가능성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신호에도 불구하고 엠에이씨디 차트가 여전히 악세 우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실 타이밍을 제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 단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대기하고 계시다가 매수는 언제 진행하실 건지 매수 타이밍을 완벽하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칠월 십구일에 가상자산 보호법이 시행되면서 과도하게 매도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시장은 패닉 셀, 즉 공황 매도를 얼마 전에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과도한 매도가 압력 이후에는 회복 가능성을 시바이누가 가져가주고 있으니 이 부분 유념해 주시면서 투자 포트폴리오 계획을 짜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빠르게 안겨드리고 싶은 마음을 담아 급등 종목 몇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몇 가지 기준을 부합하고 분석을 마친 종목들로만 선별했어요. 우선 업비트에 있는 코인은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업비트에 있는 종목 수가 얼마 되지도 않고 급등 종목이 별로 없어요. 빗썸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알트코인 위주로 추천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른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단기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보유일은 이틀에서 오일 정도고 매도로 하실 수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것이며, 여러분들께서 매수로 하시게 되면 급등 종목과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매도 타이밍과 손절 타이밍은 단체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어요. 눌림목 타점과 저점 매수 타점 종목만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 타점에서 매수를 하시게 되면 손절을 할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종목들로만 잘 모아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레버파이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눌림목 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레버파이뿐만이 아닌 슈퍼위크도 한번 볼까요? 급등 전 눌림목 타이밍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빠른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나 손실을 보신 분들은 빠르게 복구가 가능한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영상 하단을 보시면 단체 카톡방 링크가 있어요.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을 입력 부탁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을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에 입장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바라며 잘 진행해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업비트코인의 이 프로였습니다.